네, 거꾸로 수업 다섯 번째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은 임오군란과 갑신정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저번 시간에 개화정책과 위정척사 운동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임오군란은 개화정책에 반대하는 과정에서 일어난 사건이고요. 갑신정변은 개화정책을 지지하긴 하지만 다소 느리고 정체된 당시의 개화정책에 반대하면서 발생한 사건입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은데요. 특히 두 사건이 일어난 배경에 공통적으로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임오군란의 경우는 결과, 갑신정변의 경우에는 개혁 내용을 특히 중점적으로 봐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먼저 임오군란이 발생한 배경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가 앞서서 개화정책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개화정책의 추진 결과 새로운 신식 군대, 별기군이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바로 이 별기군과 기존에 있던 구식 군인들 간의 차별대우, 이것이 임오군란이 발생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돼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요. 구식 군인에 대한 월급이 제대로 지급되지 못합니다. 13개월 만에 밀린 월급을 받았는데요. 겨와 모래가 섞인 쌀을 받게 돼요. 그러자 더 이상 참지 못하고 군인들이 반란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여기에 농민들도 가담을 하게 되는데요. 농민들의 경우에는 개항 이후에 일본인들이 우리나라의 쌀을 마구 유출해 가면서 쌀값이 올랐고, 그래서 먹고 살기가 굉장히 힘들어져서 개화정책에 반대하는 임오군란에 가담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 그림은요, 일본 공사관, 지금으로 말하자면 일본 대사관을 습격하는 군인과 농민들에 대해서 그린 그림입니다. 임오군란으로 인해서 일본인 군사 교관이 살해가 되고요. 공사관이 불타게 돼요. 그리고 임오군란은 조선 조정이 청의 도움을 요청을 하고 청나라 군대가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진압을 하면서 이제 끝나게 됩니다. 임오군란의 결과, 이것이 이제 중요한데요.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볼게요. 임오군란의 결과 조선에서는요, 잠시 정권을 잃었던 민씨 정권이 재집권을 하게 됩니다. 민씨 정권은 고종의 아내였던 명성황후와 그 가문들을 이야기하고요. 이때 온건개화파는 이 민씨 정권에 가담을 하고 있었습니다.
민씨 정권은요, 임오군란 때 자신들을 도와준 청나라에게 의존하는 모습을 보이며 일명 친청 정책을 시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본과는 제물포 조약을 체결하게 되는데요. 여기에는 막대한 배상금 지불, 그리고 일본군이 서울에 주둔하는 것을 허용하게 되는 거죠. 임오군란 때 일본인 공사관, 일본인 대사관이 불타게 되자 일본 정부는 우리 공사관은 우리 군인으로 직접 지키겠다라고 요구를 했고, 조선 조정은 이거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청나라와는요, 조청상민수륙무역장정이라고 하는 이름이 길죠. 조약을 체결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조선이 청의 속국임을 명시하게 되는 겁니다. 속국이라고 하는 것은요, 청나라의 내정 간섭을 받는다는 의미예요. 실제로 청은 내정 간섭을 위해 청나라와 친했었던 웰렌도르프라고 하는 독일 사람을 외교고문으로 우리나라 조정에 추천을 하고요. 떠오르는 젊은 정치가인 위안스카이를 군사고문으로 조선에 파견하게 됩니다. 이렇게 조선은 청나라의 내정 간섭을 강하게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정치 외교적 상황에 불만을 가진 세력들이 등장을 해서 정변, 즉 쿠데타를 일으키게 됩니다. 이 사건이 바로 우리가 두 번째로 배울 갑신정변이에요. 갑신정변의 배경을 알아보기 위해서 먼저 당시 개화파가 어떤 모습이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개화파의 분화 내용은요, 저번 시간에도 배웠던 내용인데요. 먼저 개화파는 온건개화파와 급진개화파 이 둘로 나눠졌습니다. 온건개화파는요, 당시 청나라의 양무운동과 같이 개화정책을 단계적으로 천천히 하자라고 하는 입장이었고요. 급진개화파들은 일본의 메이지 유신을 본받아 하루빨리 개화정책을 추진하고 근대 국가를 수립하자라고 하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민씨 정권과 함께 정권을 잡고 있던 것이 바로 이 온건개화파였거든요. 그래서 급진개화파는 이러한 상황에 불만을 가지고 갑신정변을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또 하나의 이유는요, 이 민씨 정권이 청나라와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청나라가 내정 간섭을 하면서 개화 정책이 급진개화파의 마음에 들지 않게 자꾸 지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더 이상 참을 수 없자 마침내 정변, 쿠데타라고 하는 그러한 극단적인 방법을 선택하게 되는 겁니다.
이 국내적 배경 속에서요, 국외적으로는 이 결정적인 기회가 오게 됩니다. 청나라와 프랑스 간의 전쟁으로 청나라가 조선에서 군대를 철수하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상황에서 급진개화파는 일본에 접근해서 일본의 군사, 재정적 지원을 약속받고 마침내 정변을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갑신정변을 일으켰던 급진개화파의 모습이고요. 오른쪽 아래에 있는 인물이 갑신정변을 주도했던 바로 김옥균입니다. 갑신정변의 전개 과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갑신정변은 우정총국이라고 하는 지금으로 따지면 우편국이에요. 근대적 우편 업무를 담당하는 관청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이 축하연에서 갑신정변이 시작이 됩니다. 축하연에 참석한 온건개화파들을 공격하고요. 급진개화파가. 그리고 궁궐로 바로 쳐들어가서 왕이었던 고종의 신변을 확보하면서 급진개화파가 정권을 장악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총 14개의 조항을 담은 개혁정강을 발표합니다. 정강은 한마디로 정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개혁정강의 내용이 바로 급진개화파가 원하는 개화정책의 방향인 거죠. 이거는 뒤에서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갑신정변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민씨 정권의 요청으로 청군이 다시 개입을 해오면서 갑신정변은 3일 만에 실패로 끝나게 되죠. 그리고 김옥균은 일본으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갑신정변의 결과 두 개의 조약이 체결되는데요. 첫 번째는요, 조선과 일본 사이에 맺어진 한성조약입니다. 한성조약은 주로 배상금과 관련된 내용이 포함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 이 조약이 중요한데요. 바로 톈진조약이 청나라와 일본 사이에서 체결이 됩니다. 갑신정변 때 청나라 군대와 일본 군대가 부딪히게 되는데요. 두 국가는 앞으로 이러한 군사적 충돌의 위험성을 피하기 위해서 일단 조선에서 군대를 철수하고 앞으로 파병할 일이 생기면 서로에게 통보해주자라고 약속한 게 바로 텐진조약입니다. 텐진조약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동학농민운동과도 관련이 있으니까요. 한번 잘 기억해 두도록 하세요. 그리고 갑신정변의 개혁정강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요. 14개 중에 3개 정도를 중심으로 살펴볼 건데요. 이 세 가지 내용을 한번 잠깐 시간을 줄 테니까 빠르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들을요, 간단하게 정리해보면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1조는요, 청에 대한 4대 관계를 청산하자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4대란 그럼 뭐냐? 국가와 국가 간에서 약자가 강자를 섬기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사실 전통적인 조선과 청의 외교 관계였어요. 이것을 없애자라고 하는 것이 1조의 내용입니다. 2조는요, 문벌을 폐지하자라는 것인데요. 문벌이 뭐냐면요, 재벌은 다들 아시죠? 재벌은 재화, 즉 돈을 가진 집단을 말하는데요. 문벌은요, 사회적 신분이나 지위가 대대로 세습되는 그러한 가문 집단을 말하는 겁니다. 2조의 내용은 간단하게 말하자면 가문에 따라 지위나 권력을 누리는 것을 폐지하고 능력 위주의 평등한 사회를 만들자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마지막 3조는요, 조세제도를 개혁을 해서 근대적 세금제도를 만들자라고 하는 조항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임오군란과 갑신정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어요. 임오군란과 갑신정변은 둘 다 그 청나라 군대에 의해서 진압된 공통점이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동학농민운동 때 어떻게 일본이 이러한 상황을 역전시키기 위해서 한반도로 진출하는지 그 내용들이 이어지게 될 겁니다. 그럼 오늘 댓글용 핵심 질문에 대해서 알려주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조청상민수륙무역장정의 내용, 그리고 톈진조약의 내용을 그 영상에서 다시 한번 찾아보고 정리해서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두 번째로는요, 갑신정변이 실패한 이유, 청군의 개입 이외에 갑신정변이 실패한 이유에 대해서 댓글로 남겨주세요. 교과서 21쪽을 참고해봐도 좋고요. 아니면 개인적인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어도 좋습니다. 다음 시간 예고해 드릴게요. 다음 차시에서는요, 아까 얘기한 것과 같이 동학농민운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겁니다. 네, 오늘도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